로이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로이쌤이 요즘에 긴머리 레이어드 펌을 굉장히 예쁘게 잘하시더라고요. 커트를 또 어떻게 하는지, 스타일도 어떻게 내는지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좀 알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.
먼저 기장 선정을 할 건데, 보통 레이어드 펌 하시는 고객님들은 기장을 유지를 하고 싶어 하시는 경우가 많기도 하고, 그리고 기장이 좀 길면 길수록 층난 느낌이 조금 더 극대화돼서 보이기 때문에 긴 기장에서 하이 레이어드로 오늘은 먼저 해볼게요. 먼저 가르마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가르마로 타주시면 되는데, 저는 이제 양쪽 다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 5대5로 알려드릴게요.
오늘 이제 보여드릴 영상도 이렇게 잘라서 펌을 진행했던 거죠?
네, 맞습니다.
요즘 너무 예쁘더라고요. 손님들이 정말 많이 오시던데.
또 많은 연예인들이 하면서 또 유행하는 디자인이어서 알아두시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너무 좋습니다.
먼저 정확하게 딱 나눠주시고, 기장 선정은 저는 보통 앞으로 갖고 와서 하는 편이거든요.
네.
왜냐면 보통 여자분들이 앞으로 머리를 좀 많이 이렇게 갖고 와 있는 편이 많아가지고 앞으로 갖고 왔을 때 고객님이 원하는 기장을 잘라드릴게요. 저는 이제 기장을 조금 많이 살릴 건데 끝에 가벼운 부분만 좀 잘라서 기장 선정을 먼저 해보겠습니다.
네. 라인을 먼저 만드는 거네요.
네, 이 정도 이렇게 자르고 반대쪽도 똑같이
동일하게.
동일하게 이렇게 앞으로 갖고 와서 자르면은 앞에서 일자로 잘랐기 때문에 뒤로 빗질을 했을 때 이렇게 V라인으로 떨어지거든요. Ear to ear를 나눠가지고 뒤로 다 빗질을 해놨을 때 여기서 가이드를 ear back point로 생각을 해주시고 ear back과 ear back의 길이가 맞는지 먼저 기장 체크를 해주세요. 기장이 딱 맞죠? 맞으면 이 가이드에서 round section으로 한 번 더 다듬어 주시는 거예요.
이렇게 했을 때 가운데가 뾰족하게 코너가 생기거든요. 그걸 해주시면 돼요.
튀어나온 부분만 정리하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.
이렇게 하면은 라운드로 커트가 벌써 끝났어요.
이제 이어 쪽 잘라주는 거네요.
네, 여기도 길이가 맞을 거여서 튀어나온 애들만 잘라주시고, 저는 층을 낼 때 보통 요 앞에 부분부터 먼저 내거든요. 얘네를 앞으로 똑바로 갖고 와서 빗질을 하고 자를 건데, 여기서도 가이드는 이어 백 기장이 가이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처음에 층을 낼 때는 앞으로 먼저 갖고 와가지고 똑바로 앞에서 90도로 자르신다고 생각을 해주시고, 요 가이드, 여기도 가이드 맞춰가지고 똑바로 앞으로 이렇게 잘라서 먼저 층이 얼만큼 나는지 체크를 해주세요. 보통 여자분들은 사이드 뱅을 또 내기 때문에 이 애들은 짧아질 거를 감안하고 제일 짧은 머리를 여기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거든요. 하이 레이어의 경우 요거보다 층이 조금 더 나는 게 이쁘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나서 각도를 조금 더 조여주시는 게 좋아요. 고객님이랑 상담을 하면서 층 요 정도 괜찮으세요? 말을 좀 하면서 저는 자르는 편이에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짧은 머리가 더 짧아지게 커트를 해볼게요. 가이드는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또 기장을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. 아까보다 확실히 짧아진 거 보이시나요?
네, 라인이 딱 잡혔네요.
네. 여기서 만약에 더 짧게를 원하시면은 앞에서 코너만 조금 더 짧게 해드리는 편이거든요.
네.
이렇게 했을 때 생기는 이 코너를 한 번 더 제거를 하면은 조금 더 짧게 연출이 가능해요. 이렇게 했을 때 이제 C컬이 생겼을 때 기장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, 이 정도 층으로 한번 손정을 해볼게요. 이렇게 했으면 앞쪽 머리가 가이드가 되겠죠? 이어 백과 이 앞쪽 머리를 연결 한번 해주시면 돼요.
네.
먼저 앞쪽에 가이드 하나 만들어주고, 연결을 해야 될 부분이 딱 보이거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.
처음 선과 끝선을 잘 봐야겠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.
처음 선과 끝선을 연결을 해주시고 층 나는 모양을 한번 봐주세요. 이렇게 하시면 벌써 지금 층 난 디자인이 딱 벌써 잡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백 머리를 앞으로 갖고 왔을 때 튀어나오는 애들은 좀 잘라줄 거예요.
네.
뒤.
이게 바로 형태를 만들고 자르는 게 되게 편하다.
네, 맞아요. 앞쪽에 머리가 이렇게 형태를 만들었을 때 저는 뒤에서는 층을 잘 안 내는 편이거든요. 뒷머리도 앞으로 좀 갖고 와서 포워드로 이렇게 좀 더 층을 더 내서 앞으로 떨어지는 모발이 조금 더 많아지게 해드리는 편이에요. 튀어나오는 애들만 잘라주시면 돼요. 커트를 하실 때 고객님 앞으로 와가지고 자르는 게 그래도 되냐라는 질문이 많은데, 앞으로 오는 게 실례라는 생각보다는 조금 더 예쁜 디자인을 만들어드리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앞으로 갖고 와서 좀 잘라주시면 모양 잡기가 편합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벌써 모양이 잡히죠.
네, 벌써 층이 다 났어요.
네. 만약에 숱이 많은 분이라면은 저는 뒤 위에서 봤을 때도 층이 확 보이게 좀 잘라드리는데, 숱이 좀 없으시면 이 정도로 커트를 하고 저는 좀 끝내는 편이거든요.
오.
앞으로 다 갖고 왔을 거기 때문에 뒤에서 또 코너가 생길 수 있으니까 코너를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돼요. 형태는 이미 다 만들어졌으니까 뒤에서 한번 층을 내드릴게요. 이렇게 위로 좀 올려가지고 봤을 때,
층을 내는 거네요.
네, top 머리가 제일 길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top 기장에 맞춰가지고 층을 조금 내드릴게요.
먼저 여기 top에서 층을 잡고 그 다음에 계속 연결해 주는 거네요.
맞아요. 저 여기 딱 가이드 보이시죠? 요거에 맞춰서 커트 하시고 한 번에 잡으시고 커트를 하면은 수월하게 층을 낼 수 있어요. 한 번에 잡으시고 여기서 이 가이드 보이는 대로 또 한 번 층을 내주세요. 그리고 이 가이드 또 갖고 와서 이 가운데서 층을 내주시고 이 정도 층이 생기는 걸 확인을 한 다음에 이 아랫머리도 여기는 좀 90도로 들어가지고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.
튀어나온 것만.
네. 이렇게 튀어나오는 이 친구들만 살짝 연결.
루이쌤은 진짜 이게 커트랑 펌이랑 딱 연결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
네.
요 커트 할 때도 펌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조금 생각을 하면서 커트를 해주시면 좋고, 이렇게 하면은 백도 끝났어요.
네. 오.
그리고 요 top을 기준으로 해서 뒤로 한 번 더 갖고 와주세요. 아까 앞으로 다 갖고 가서 잘랐으니까 이번에는 뒤에서 한번 체크를 할 거거든요.
네.
여기는 한 번에 잡으시고 아까 들었던 그 각도로 들었을 때 튀어나오는 게 있으면 커트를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튀어나오는 친구들만 커트. 이러면 베이스 커트가 끝이 납니다.
우와, 엄청 빠른데요?
네.
진짜 좋다.
<laughs> 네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사이드 뱅만 한번 만들어주시면 되는데, 사이드 뱅은 이제 두상 따라서 조금 다른데 제가 하는 방법은 앞에 맨 위에다 빗을 올리고 이렇게 했을 때 딱 가운데, 요 가운데 지점을 기준으로 해드리거든요.
네.
가운데에서부터 눈동자까지, 눈동자 끝까지로 해주시고 반대쪽도 여기서부터 눈동자 끝까지 이렇게 해주시고, 기장은 턱끝을 기준으로 저는 턱끝에서 한 1cm만 내립니다.
길이 한번 잘라주시고, 요 가운데 친구들, 가운데 이제 삼각형 섹션 하나 잡아가지고 요거는 이제 코끝이나 입술 중간쯤 이렇게 해서 저는 입술 중간으로 한번 해볼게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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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렇게 해서 요거 두 개를 연결해주세요.
음.
여기도 연결을 해줍니다. 이렇게 끝, 여기와 여기 끝부분 연결해야 될 부분이 보이시죠?
음.
이렇게 하시면 사이드 뱅까지 커트 끝이고요. 제가 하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여자분들은 애교머리가 하나 있어주는 게 좋거든요.
어.
근데 애교머리가 하나 나와주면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안식처 같은 느낌의 커트여가지고 애교머리를 잘라드릴 건데, 이렇게 소량 꺼내가지고 얘를 뒤로 두 바퀴를 이렇게 굴리고 고객님의 입술 끝으로 갖고 와서 여기서 잘라주시면 돼요.
음. 음.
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좀 얄쌍해지는 게 예쁘거든요. 이거를 똑바로 위로 올려가지고 층을 내준다 생각하고 끝을 좀 얄쌍하게 빼주시는 거예요.
음.
네, 요렇게.
좋다. 이렇게 해서 파마 말면 안으로 살짝 말려 들어간 느낌이 예쁘잖아요.
네, 맞아요.
오.
여기도 뒤로 두 바퀴, 그리고 입술 끝을 기준으로 똑 잘라주시고 똑바로 위로 들어서 끝이 좀 얄쌍해질 수 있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
음. 네. 사이드 뱅까지 내고 층까지 내니까 느낌이 확 달라진다.
네, 좋은 점이 기장을 살리면서 상한 머리를 되게 많이 잘라낼 수 있는 디자인이어서 또 많이 또 추천도 하게 되더라고요.
음. 아, 이렇게 베이스를 딱 잘라주고 펌을 들어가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질감 정리는 건 보통 어떻게 해요?
질감 정리는 저는 펌을 다 하고 나서 해드리는 편인데, 펌 했을 때 이제 C컬이 들어가면 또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C컬을 넣어놨는데도 끝에가 너무 무겁다 하면은 그때 필요한 부분을 조금 잘라드리는 편이고, 아무래도 요 라인이 무게감이 생기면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연출이 되고, 끝부분이 좀 가벼우면은 조금 더 힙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기 때문에 고객님의 옷 입는 취향이나 좀 평소 추구하시는 스타일에 따라서 아랫부분, nape 부분의 모량을 조금 더 줄일지 아니면 이 top 부분만 조금 더 가볍게 해드릴지 고객님이랑 얘기를 하면서 취향에 맞춰 기장 정리를 해드리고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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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다. 그러면 이렇게 잘라주고 나서 오늘 이제 영상처럼 펌 들어간 다음에 무거움이 있으면 티닝으로나 포인팅으로 수정해주면 끝이네요. 오, 너무 좋아요. 로이쌤 펌 교육하고 있잖아요.
네.
그럼 펌 교육할 때 이렇게 커트하는 법까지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?
그럼요.
좋다. 기존에 우리가 펌 교육할 때 그냥 펌 마는 법이나 연화하는 법만 알려줬잖아요. 제가 그동안 항상 교육 볼 때마다 이렇게 커트하는 법까지 좀 알려줘야 펌을 정확하게 완성할 수 있겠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그러면 커트하는 방법도 교육할 때 다 알려주는 거네요.
네.
좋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 이제 펌이 어떻게 들어가면 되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로이쌤, 펌 다 완성됐나요?
네. 네, 완성됐어요.
레이어드 느낌이 굉장히 예쁜데요?
네.
가발에 이렇게 보여줬던 커트 방법대로 커트를 하고 지금 이렇게 로드를 말아주면 이런 느낌이 나올 수 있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너무 좋다. 이 스타일은 좀 어떤 분들이 하면 좋을까요?
숱이 많은데 모량은 좀 줄이고 싶고, 그리고 또 길이는 또 유지하고 싶거나 좀 가벼운 느낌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, 또는 이제 긴 머리에서는 사실 옆볼륨 살리기가 조금 어려운데 옆볼륨도 같이 있었다 하고 싶으신 분들께도 추천해드려요.
네, 좋습니다. 아니, 로이스 항상 볼 때마다 요즘에 또 레이어드 펌 고객님들이 진짜 많아지는 게 보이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는데 앞으로도 계속 자주 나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커트하는 법부터 보여주시면 구독자님들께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앞으로 자주 나와주셔가지고 계속 이렇게 스타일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감사히 잘 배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